지금까지 고양이가 헤딩 연습을 많이 해서 헤딩을 무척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양이가 바나나를 맞춰서 바나나를 따먹는 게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프라이트 고르기 버튼을 클릭해서 바나나를 선택합니다. 먼저 바나나의 이름을 한글로 수정하겠습니다. 지금 이 프로젝트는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실행되니까 이벤트 카테고리에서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블록을 가져다 놓습니다. 바나나의 처음 위치는 이 정도에서 나타나게 만들겠습니다. 동작 카테고리에서 엑스와이로 이동하기 블록을 가져다 놓습니다. 그럼 X좌표가 현재 십이이고 Y좌표는 백십사입니다. 스프라이트를 원하는 위치에 먼저 가져다 놓고 엑스와이로 이동하기 블록을 가져다 놓으면 이와 같이 X와 Y좌표가 비슷한 위치에 숫자로 나타납니다. 편하죠? 그럼 X좌표는 무대의 중앙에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영으로 수정하겠습니다. Y좌표는 백십사로 나타나니까 백십으로 수정하겠습니다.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게임이 동작되니까 그냥 이 블록을 클릭해서 적용시키겠습니다. 그런데 크기가 너무 크네요. 형태 카테고리에서 크기를 백 퍼센트로 정하기 블록을 가져다 놓습니다. 그리고 크기를 삼십 퍼센트로 수정하겠습니다. 다시 블록을 클릭해서 적용시킵니다. 네, 이 정도면 적당하겠네요. 너무 크면 축구공으로 맞추기가 너무 쉽겠죠?
이번에는 고양이가 헤딩을 해서 축구공으로 바나나를 맞췄을 때 바나나가 사라지게 만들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조건문이 필요하겠죠. 제어 카테고리에서 만약 무엇이라면 블록을 가져다 놓습니다. 이 조건에 필요한 것은 축구공에 닿았다면이 필요하겠죠. 감지 카테고리에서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이 블록을 가져다 놓고 여기를 클릭해서 바나나의 입장에서는 축구공에 닿았을 때니까 축구공으로 변경합니다. 축구공에 닿았을 때 숨겨지도록 만들어야 하니까 형태 카테고리에서 숨기기 블록을 가져다 추가합니다. 그런데 이 상태로 실행이 가능한가요? 이 상태로는 축구공에 닿아도 숨겨지지 않죠. 축구공에 닿는 순간에 이 숨겨지는 코드가 실행되어야 하는데 스페이스 키를 누르자마자 한번 실행되고 더 이상 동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축구공에 닿았는지 안 닿았는지 항상 감시하기 위해서 제어 카테고리에 있는 무한 반복하기 블록으로 감싸줘야 합니다. 감시하는 조건문을 만드는 이 형식은 항상 같으니까 습관적으로 이렇게 한 세트로 사용하세요. 이 블록을 결합합니다. 제대로 동작하는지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그런데 축구공이 나오자마자 바나나가 축구공에 닿아서 바로 사라지네요. 이렇게 만들면 안 되겠네요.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은 축구공이 나타난 다음에 잠시 기다렸다가 바나나가 나타나게 만들면 이 문제가 해결되겠죠. 제어 카테고리에 있는 일 초 기다리기 블록을 가져다 이곳에 삽입하겠습니다. 다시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근데 바나나가 나타나지 않네요. 좀 전에 이 숨기기 블록이 실행되어서 계속 숨겨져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럼 처음에 시작할 때 바나나가 보이게 하기 위해서 형태 카테고리에 있는 보이기 블록을 가져다 이곳에 삽입합니다. 다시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네, 이제는 나타나네요. 그리고 바나나는 프로그램이 시작되자마자 사라지지 않네요. 두 가지 문제 다 해결됐습니다. 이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동영상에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